단 하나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죠. 세상에 어느 누구도 한 번 태어나서 한 번 죽지, 두 번 태어나서 두 번 죽지 않습니다. 두 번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귀하고 소중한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참되고 보람되고 거룩하게 그렇게 진실하게 가치 있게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이 험한 세상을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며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권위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 우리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사탄의 유혹과 함정에 빠지지 않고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목숨까지 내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매일매일 우리를 씻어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게 되면 매일매일 죄를 씻어내는데도 불구하고 시험과 환난이 우리에게 다가오지요. 주님을 믿는 성도들에게는 특히 사탄이 끊임없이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는 그런 도구로 우리를 도전해 오게 됩니다. 오늘 저는 성경 인물 가운데서 가장 극심한 고난과 환난을 당한 욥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하나님을 신뢰하는 욥의 절대 믿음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했다고 하는 성경 말씀을 제목으로 해서 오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첫째, 욥에게 닥친 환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일 장에 따르면 지금으로부터 사천 년 전에 아브라함의 시대에 우스 땅에 욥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그런 사람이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죠. 그는 아들 넷과 딸 셋을 둔 다복한 가정의 가장이었고 당대 최고의 부자였습니다. 양이 칠천 마리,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나 되는 거부였습니다. 그리고 종들도 많이 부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녀들이 다 우애가 좋아서 우애 좋은 자녀들이 첫째 아들의 초청을 받아서 첫째 아들 집에서 이제 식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엄청난 사건들이 잇따라 일어나게 됩니다.
갑자기 스바 사람이 와서 소를 빼앗고 종들을 죽였습니다. 그 다음에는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랐습니다. 또 갈대아 사람 세 무리가 와서 낙타를 빼앗고 종들을 죽였습니다. 이것으로 끝나면 괜찮은데 갑자기 거친 들에서 바람이 불어와서 첫째 아들의 집에 네 기둥을 쳐버렸습니다. 그래서 집이 무너지고 자녀들 일곱 명이 다 그 무너진 집에 압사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세상에 이런 황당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욥은 순식간에 자녀 일곱 명과 모든 재산을 잃어버렸습니다. 욥이 무슨 죄를 지었길래, 욥이 무슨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기 때문에 이런 사건이 사고가 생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욥의 믿음을 시험하도록 허락하셨기 때문에 욥은 사탄의 공격으로 환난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욥의 입장에서는 이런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등장하는 사탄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보필하는 천사였지만은 교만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 세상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는 끊임없이 사람들을 유혹하고 넘어뜨리게 되는 것이죠. 특히 믿음의 사람들을 호시탐탐 노려보며 넘어뜨리려고 그렇게 눈을 부릅뜨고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세상 사람들이 사는 것을 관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인간들이 온갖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의 형상 지음받은 인간이 이런 죄를 짓고 있는 것을 참 한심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뵙기를 요청하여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서 천상회의에 참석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그래, 내가 어디서 왔느냐, 어딜 다니다가 왔느냐 그렇게 묻습니다. 사탄이 땅을 두루 돌아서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래, 가서 너가 나의 종 요셉, 욥을 보았느냐? 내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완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 세상에 아무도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아닙니다, 하나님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하면서 자기 의견을 피력하죠. 그게 욥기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모든 바에 발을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이렇게 하나님께 도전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사탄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는 분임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욥이 얼마나 신앙이 신실하고 절대 믿음을 갖고 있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욥을, 하나님께 욥을 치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탄의 생각이 잘못된 것임을 이미 아시고 계시지만 욥의 믿음을 통해 그 잘못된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욥의 모든 소유물을 사탄에게 맡기고 그 대신 욥의 몸에 손을 대지 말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탄은 지상에 내려와서 욥의 모든 소유물을 친 것이죠. 그래서 이런 황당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욥의 반응이 너무나 놀랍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어찌하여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항의하고 원망할 만도 한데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욥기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아멘. 이런 믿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자식 일곱 명이 다 죽었죠. 모든 재산이 다 무너지고 다 빼앗기고 모든 재산이 다 없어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을 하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욥이 아무리 믿음이 좋고 온전하여 정직하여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다 하더라도 자식과 재산을 다 잃었는데 이렇게 반응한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하나님은 왜 저에게 이렇게 하십니까? 원망하고 불평 한마디 할 만도 한데 욥, 욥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욥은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 받을지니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참 대단한 믿음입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자식 일곱 명과 수많은 종들이 다 죽고 재산이 다 날아갔는데 여호와 이름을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식들과 종들의 생명은 그러면 무엇입니까? 그들은 하찮은 생명입니까? 보잘것없는 생명입니까? 그건 아니죠. 여기에서 욥과 우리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의 절대 권, 진리와 절대 권위와 주권을 갖고 인정하는 그런 절대 믿음을 갖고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는 대신 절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믿음을 보시고 욥에게 복을 주시고 그 복을 지켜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며 우주 만물을 다 소유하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생명도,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재산도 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주저하지 않고 변명하지 않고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이삭을 주신 이도 하나님이요, 이삭을 달라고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신데 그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을 가지고 행하시는 그 내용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아들을, 아들을 달라고 그렇게 했는데도 아들 주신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다가 구십구 세에 아브라함을 불러서 아들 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백 세 난 아들인데 그 아들을 또 달라고 합니다. 한 십오 년, 이십 년 지나서 그 아들을 다 장성했을 때 아들을 이삭을 모리아산에 가서 바치라고 번제로 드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한마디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렇게 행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일 아브라함과 욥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욥과 아브라함에게 절대 믿음을 배워야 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소유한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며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언제 가져가도 원망하거나 불평할 수 없다는 것을 그들은 체험을 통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절대 믿음의 결과인 것입니다. 욥은 다시 사탄의 두 번째 공격을 받아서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종기와 악창이 나고 피부가 헐어서 피가 났습니다. 너무 가려워서 질그릇 조각을 가지고 헌데를 긁고 개가 와서 그 헌데를 핥아먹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 고난 가운데서도 욥은 하나님께 번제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욥의 아내가 와서 욥에게 얘기를 합니다. 욥을 저주하는 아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욥이 너무나 악창이 가려워서 질그릇 조각을 가지고 헌데를 걷고 있는데 욥의 아내가 와서 욥을 얘기를 합니다.
욥에게 무슨 얘기합니까? 욥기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보니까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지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너무 무시무시한 말이죠. 어떻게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욥에게 육체의 고통도 이루 말할 수 없는데 아내의 말은 더 고통스럽습니다. 욥과 아내는 서로 사랑해서 결혼하고 자식을 일곱이나 낳을 정도로 부부간의 정이 두터운 사이였습니다. 남편은 부유한 데다가 의인으로 칭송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욥의 아내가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욥의 아내가 얘기한 것을 우리가 현실 속에서 너무 자주 듣는 얘기 같아요. 왜냐하면 티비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게 되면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옵니다. 가족을 저주하고 가족을 아주 모욕하는, 또 친구를 모욕하는 이런 말들을 우리가 너무 귀에 익숙하게 듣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모르게 현실 속에서 살아가면서 이렇게 욥의 아내처럼 그렇게 얘기할 때가 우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욥의 아내는 남편을 위로하기는커녕 남편의 믿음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하는 것이죠. 욥의 아내가 자기에게 닥친, 욥의 아내도 입장도 생각해 한번 봤습니다. 자기에게 갑자기 닥친 가정의 환난이 절망스러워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생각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욥의 아내의 말은 남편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깡그리 부인하고 원망 저주하는 죄를 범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형편이 좋을 때는 죽어도 당신과 함께, 죽어도 당신과 함께 같이 가겠다고 그렇게 호언장담했지만 환경이 바뀌고 변하고 또 고난이 오니 사랑과 믿음, 책임과 의리는 헌의척처럼 버리고 마는 것이 인간의 그런 연약한 마음입니다. 욥의 아내의 모습이 현재 우리의 모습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아니죠? 예, 아닙니다. 우리 순복음구래교회 성도님들은 모두 아닌 것으로 저는 믿고 정말 감사합니다. 욥의 아내의 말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현세의 축복을 가져오는 방편으로만 생각했지 그것이 자기의 순수한 믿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욥의 아내의 믿음, 아내는 믿음의 본질을 잘못 이해하고 사탄의 도구가 되어 욥에게 씻을 수 없는 그런 상처를 주고 말았습니다. 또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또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왜곡하고 말았습니다. 욥의 아내처럼 하나님을 믿는 것은 현세에 복을 주기 위한 방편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 주권에 순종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피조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합니다. 이렇게 욥의 아내처럼 이런 사람들은 작은 고난에도 쉽게 넘어지죠. 그리고 쉽게 유혹에 넘어갑니다. 그리고 믿음을 저버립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욥의 아내 같은 그런 믿음을 갖고 살아가면 절대 되지 않겠습니다. 욥의 아내 말 속에는 무서운 사탄의 전략이 숨어 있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불신하게 하고, 둘째는 하나님을 모독하게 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좌절과 절망을 우리에게 심어주는 것이죠. 욥에게 바로 그런 걸 심어주는 겁니다. 욥에게 하나님을 불신하게 만드는 말을 한 것이죠. 그 다음에 하나님을 모독하게 하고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좌절과 절망을 욥의 마음에 심어주는 그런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함께 살아온 가족에 대해서는 믿음을 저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가정, 그 가정을 파괴시키는 악한 말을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악한 말을 하는 사람을 아주 싫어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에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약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독사의 자식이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너희가 악한데 선한 말을 할 수 있겠느냐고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죄인 가운데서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걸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변화시켜 나가야 될 것입니다. 사람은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합니다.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죠. 그러나 입으로부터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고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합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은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을 사람이 더럽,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씻지 않고 음식을 먹었다 해서 우리 몸이 더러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속에 들어가서 다 소화되고 하나님께서 그걸 다 배출시켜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더럽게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입에서 나오는 악한 말은 우리의 감정을 상하게 하고 우리 마음속에 깊은 상처를 줘서 우리를 더럽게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처럼 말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말을 절제하고 좋은 말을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남을 비판하거나 조롱하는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정적인 말은 사탄이 아주 좋아하는 말입니다. 칭찬하는 말, 격려하는 말, 소망과 희망을 주는 말, 꿈과 비전을 주는 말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행복하게 하는 것이죠. 환경을 변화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이런 말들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우리 이웃을 바라보게 되면, 또 우리 정치권을 바라보게 되면 이런 말들이 하나도 나오는 게 없어요. 우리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말은 눈곱만큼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상대를 저주하고 비난하고 무너뜨리고 죽이려는 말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국민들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죠. 또 본인들도 그렇게 닮아가게 됩니다. 현실에서 보게 되면 남을 칭찬해 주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주변에서 보게 되면 다 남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남을 죽이고 밟아, 밟고 올라가려고만 하는 사람들이 도처에 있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가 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 왕은 잠언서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여러분, 때에 맞는 말을 해야 됩니다. 어느 장소, 어느 때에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 능력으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 성령으로 충만할 때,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가 그 분별력이 생기고 그걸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길 바랍니다. 매일매일 성령으로 충만해서 세상에 돌아가는 일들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마귀의 시험에 들지 않게 됩니다. 말은 때와 장소에 따라서 절제가 필요한 것입니다. 말은 굉장한 절제가 필요한 것입니다. 말은 말의 사람, 사, 말이 사람의 발목을 잡기 때문이죠. 말이, 말을 많이 하게 되면 반드시 실수가 따르고 자기의 생명을 지키기 어렵습니다. 잠언 십 장 십구 절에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이렇게 잠언서 십 장 십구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잠언 십육 장 십삼 절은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의 고난은 결코 도덕적이거나 종교적으로 나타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원인이 되어서 나타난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악의 근원, 바로 사탄에 의해서 욥의 고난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어느 날 갑자기 환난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욥의 고난을 생각하며 전적으로 하나님의 절대 권위에 순종하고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욥의 고난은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생각하게 합니다. 욥이 자신에게 닥친 환난에 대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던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해 스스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절 불평불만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이것을 벗어나고 싶지만은 하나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라고 그렇게 스스로 목숨을 내놓고 온 인류를 다 구주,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을 인해서 우리가 험한 소리를 듣게 되고 세상 사람들에게 험한 말을 듣게 되고 소외당하고 박해를 받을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그렇게 우리를 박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때에 바로 우리에게 복이 온다는 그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고난은 축복의 전주곡입니다. 예수님을 인해서 우리가 받는 고난은 바로 축복의 전주곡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초대교회 성도님들은 모진 고문을 당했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바울은 순교를 당했고 그 밖에 수많은 예수님을 믿는 성도님들이 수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했던 것을 우리는 역사의 기록에서 찾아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우리가 세상에 보는 것은 잠깐입니다. 우리 인생은 잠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주에서 바라볼 때에 우리 인생은 먼지보다도 다 작은 정말 보잘것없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형상적으로 지은 인간을 사랑하셔서 그 사람에게 자기 의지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은 자기 의지대로 행동을 하게 되죠. 자기 의견을 나타내고 상대를 미워하게 되고 분노하게 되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성령께서 우리를 다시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변화시키고 인도해 나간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 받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지금 고난 중에 있더라도 우리가 장차 받을 영광을 기대하며 참고 견뎌야 합니다. 욥처럼 신실한 믿음, 변치 않는 믿음으로 참고 견딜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그 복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보이는 것은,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보이지 않는 것에 소망을 두고 보이지 않는 것에 기대를 갖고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영원한 천국을 향해서 걸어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회복시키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회복시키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욥의 절대 순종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회개하는 순전한 믿음, 그리고 욥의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욥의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욥에게 이전보다 갑절의 복을 주셨습니다. 완전히 회복시켰는데 갑절의 회복을 시켜주신 것이죠. 욥기 사십이 장 이 절 삼 절에 욥은 주께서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이니까? 나는 깨닫지 못하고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평소에 욥은 의인으로 칭찬받은 사람입니다. 남에게 이렇게 이런 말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 자기가 그렇게 죄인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회개합니다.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회개를 기뻐 받아주시고 또 친구들 와서 친구들이 너는 무슨 죄를 많이 지었길래 이렇게 형벌을 받고 있냐고 조롱했을 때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는 욥의 그 아름다운 마음을 보시고 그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이 그의 친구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소유보다 갑절이나 더 많은 것을 줬다고 욥기 사십 장 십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욥을 회복시켜 주셨는데 욥을 저주했던 아내가 돌아왔다는 그런 기록은 없습니다. 욥을, 욥을 저주하고 떠난 뒤 아내가 어떻게 되었는지 성경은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대신에 성경은 욥에게 아들 넷과 딸 셋을 또 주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이전보다 두 배의 재물을 받았습니다. 아들 일곱과 아들 일곱, 아들 넷이죠. 아들 넷, 딸 셋, 자녀들 일곱을 두게 되었고 장수의 복도 누리게 됐습니다. 딸 셋은 절세미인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은 그 후에 백사십 년을 더 장수하면서 사 대까지 보는 그런 축복을 누렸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시되 더 좋은 곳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 할 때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이삭의 몸에 손을 대지 말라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숫양을 준비해 두셨기 때문에 그것으로 번제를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손을 대지, 이삭의 몸에 손을 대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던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 장 십육 절 십팔 절 우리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였으므로 복을 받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평생 살아가면서 우리 모두 욥처럼 절대 믿음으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순-, 절대 주권에 순종하고 더블 복을 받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또 준행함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과 같은 축복을 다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